팔백칠십칠 회 번호조합 영상입니다. 총합은 백오십오에서 백칠십육이고 주기는 삼십에서 사십삼입니다. 델타는 삼십칠에서 사십일입니다. 당첨번호는 중복금지입니다. 십팔 주간 빈도수 상위번호는 세 개 포함입니다. 패턴은 비너스 이 기 동안은 일 회에서 사 회 사이고 전체 패턴 풀에서는 오 회에서 십 회 사이입니다. 이월수는 한 개 포함입니다. 우측으로 조합번호를 복사하고 주기색 마킹을 합니다. 총 사십 일 조합이 나왔습니다. 앞서 제공한 시뮬레이션 툴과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